안녕, 혜린이에요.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제가 어, 일 년 정도 안에 좀 구매를 했던 신발들이랑 운동화 그리고 단화, 눈 내리는 겨울에 신으면 괜찮을 것 같은 털 신발 같은 부츠 같은 종류를 좀 몇 개 가져와 봤어요. 그래서 제가 일 년 동안 좀 휘뚤마뚤 잘 신고 있는 그런 신발들 위주로 좀 리뷰를 해보고자 이렇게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면서 이번 겨울에 좀 놀러 가실 때나 휴가 가실 때 좀 이쁜 신발, 좀 포인트 될 만한 신발들 좀 여기서 get해서 가셨으면 좋겠어요. 한번 같이 가볼까요? 첫 번째로 짜잔! 이 신발입니다. 삼바예요. 아디다스 삼바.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유행을 많이 했죠. 그리고 아마 스테디셀러를 넘어서 거의 전국민 그 커플 신발일 것 같아요. 정말 저도 그만큼 애용하고 신고 있는데 진짜 이게 어떤 룩에 신어도 괜찮고 다 너무 잘 어울려요. 그리고 심지어 이제 검정색이라서 되게 무난무난한데 이런 옆에 아디다스 세 개가 있어서 사진 같은 거 찍으면 되게 포인트 되고 괜찮게 나오더라고요, 사진이. 그래서 되게 휘뚤마뚤 잘 신고 편하고 심지어 편하기도 해서 진짜 손 많이 가는 제품입니다. 착화감도 괜찮았고 그 좀 불편하거나 이런 부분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이거 너무 잘 신고 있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로는 짜잔! 오니츠카 타이거 옐로우입니다. 멕시코 육십육일 거예요. 품번 번호가 제가 자세히 차-, 찾아서 위쪽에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진짜 말해 뭐해 정말 국민템이죠. 이게 단, 단이 낮고 되게 플랫한 운동화인데도 발, 발의 착화감이 편해서 되게 유명해진 제품이잖아요. 그만큼 진짜 제가 신었을 때도 별로 불편하지 않았고 이게 오히려 그 여기 보-, 여기 발볼이 조금 좁아서 좀 그거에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 사-, 선으로 조절하면서 신으면 늘려서 신을 수도 있고 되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 굉장히 만족하면서 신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이런 디테일들도 있어가지고 신었을 때 굉장히 좀 엣지스럽고 되게 키치한 무드도 되게 잘 낼 수, 낼 수가 있었고 스포티한 느낌도 낼 수 있었어요. 그래서 바지나 좀 힙한 통 넓은 바지에 입어도 이뻤었고 좀 그 워싱된 좀 빈티지한 치마 같은 데서도 되게 잘 어울렸습니다. 막 핀터레스트 같은 데 보면 막 외국 언니들이 이 신발에 그냥 흰색 반팔에 어, 그 청바지, 그 완전 연청바지를 입고 이걸 신었는데 그것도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여름에 되면 꼭 그렇게 한번 신어보도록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진짜 오니츠카의 그 이 옆에 로고가 저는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이게 딱 검정색으로 되어 있으니까 색이랑 대비가 돼서 멀리서 봐도 진짜 너무 확 튀고 이뻐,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정말 잘 휘뚤마뚤 쓰고 있습니다. 얼마나 제가 신었냐면 여기 <laughs> 보이시나요? 진짜 다 색이 바랄 때까지 신고 진짜 매일 신었었던 것 같아요. 이거 산지 한 육 개월 정도 됐는데 그만큼 진짜 유용하게 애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예. 그리고 택도 안 뗀 제품이에요. 아디다스 버뮤다 핑크인데요. 크림에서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사실 이게 며칠 전에 와서 이번에 리뷰 하울 같이 영상 찍을 때 어, 이거 소개시켜드리면 좋겠, 좋겠다 싶어서 가져가 봤는데 어, 진짜 색깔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 파스텔 톤에서, 톤이라서 파스텔 톤이고 너무 이게 또 스웨이드, 제, 스웨이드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요즘 같은 가을이나 겨울, 그리고 또 초봄까지도 되게 잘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여름에도 이 색감 때문에 되게 미-, 되게 파스텔스러운 색감 때문에 여름에도 잘 신을 것 같아요. 왜냐면 되게 시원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정말 괜찮게 잘 샀다고 생각하는 제품입니다. 크림에서 옛날에는 그 resell가가 거의 삼십 가까이 올랐었던 제품이잖아요. 근데 저는 좀 그거보다는 저렴하게 최근에는 좀 가격이 많이 떨어진 것 같아서 한번 여러분들도 <laughs> 빨리 크림으로 달려가, 달려가서 빨리 이거 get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백삼십 샀고요. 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색깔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이것도 워싱된 치마나 그런 것 뭐 바지에도 정말 잘 어울릴 것 같고 뭐니 뭐니 해도 진짜 연청 색깔이랑 정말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여기가 앞코가 다른 신발들에 비해서 조금 뭉툭해요. 약간 사각형 느낌이라서 아직 시-, 착화감을 제가 설명을 못 드리겠어요. 안 신어봐가지고. 근데, 어, 그 후기들 보면 막 그게 불편했다, 뭐 아팠다, 발볼이 좀 좁다 이런 느낌은 없어서 가지고, 어, 뭐 그렇게 크게 걱정되진 않습니다. 근데 진짜 너무 이뻐요. 색깔이 제가 가지고 있는 신발들 중에 제일 러블리한 느낌인 것 같아요. 올, 올 화이트 롱 원피스에 이런 거 딱 하나만 신어도 진짜 포인트 되고 정말 이쁘게 잘 스타일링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한 잘 스타일링해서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기대가 많이 돼요. 이거는 진짜 너무 잘 샀어. 음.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제가 진, 진짜 많이 신고 휘뚤마뚤 신고 다니는 신발 구두들이에요. 근데 어 좀 지금 겨울철에는 조금 안 맞나 싶기도 한데 봄, 여름, 가, 가을까지 저는 진짜 맨날 신었었거든요. 자, 짠! 메리제인 느낌인데 버터플라이 인 스토미라는 브랜드에서 직접 구매를 했어요. 여기가 수제화 전문 그 브랜드인데 그 주문을 하는 동시에 이거 제 발 사이즈에 맞게 주문 제작을 해주세요. 그래서 뭐 그 사이트에서 그 요청 사항 같은데 이제 이백삼십인데 발볼이 조금 더 넓다, 아니면 좀 칼발이다, 이런 식으로 좀 요청 사항을 적사, 작성을 하면 여기서 다 그, 그런 요청 사항에 맞게 주문 제작을 해주세요. 그리고 처음에는 좀 이런 가죽 재질이어서 조금 이게 딱 맞는 타이트한 느낌을 받을 수도 있는데 신다 보면 진짜 길들여지고 가죽이 늘어나요. 그래서 제 발에 가장 잘 맞게 만들어지는 신발이라서 진짜 이거 구매하고 계속 신었던 것 같아요. 너무 착화감도 너무 좋고 그 너무 이제 발에 붙는 그런 느낌도 좋고, 근데 그렇다고 굽이 아예 없는 것도 아니어서 좋고, 심지어 이거 사진 찍으면 진짜 너무 이쁘게 나오거든요. 그리고 치마, 바지 뭐 어디에나 다 잘 어울리고, 제가 니삭스를 진짜 주로 자, 주로 신는데 니삭스랑 너무 잘 어울려요. 그래서 이거 너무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옆에 이렇게 사선으로 나 있는 이 모양도 저는 너무 디테일이 이뻐서 구매를 하게 됐는데 어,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은? 그리고 이게 색깔이 되게 다양한데 저는 이 블랙 컬러랑 실버 컬러 이렇게 두 가지를 구매를 했는데 요즘 진짜 실버 붐이잖아요, 여러분. 진짜 근데 이거는 너무 그거에 맞게 부담스럽진 않은데 딱 신발 하나의 포인트로 줄 수 있는, 신발 하나로 이제 스타일리시한 무드를 좀 연출할 수도 있고, 진짜 이게 너무 키치한 무드를 너무 잘 뽑아줘서 이거 신발도 진짜 많이 신었어요. 진짜 검정색 못지않게 실버 정말 많이 신었고, 얘도 마찬가지로 주문, 그 주문하자마자 주문 제작 되는 방식으로 이제 제, 제작이 되었고, 제가 저는 요청사항에 조금 발볼이 넓은데 칼발이다라고 작성을 했어요. 그래서 좀 길이감도 그렇고 기본 이백삼십보다는 조금 더 앞에가 나와 있는 형식으로 제작을 해주셨고, 또 이거 신다 보니까 제 발에도 더 이렇게 딱 맞게 피팅이 돼서 정말 이거 만족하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너무 이뻐요, 진짜. 이거는 진짜 간증입니다, 여러분. 이거 다 지금 휘어 있잖아요. 다 이렇게 발에 있고. 그만큼 진짜 너무 잘 신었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거 만약에 나중에 좀 버리게 되면 다시 구매할 수, 구매할 생각도 있을 정도로 너무 잘 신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번 겨울에 핫 아이템이죠. 털입니다. 퍼 온, 퍼 부츠인데요. 사실 이거는 제가 작년에 구매를 했어요. 작년에 구매를 한 퍼 신발인데 진짜 이거 온 동네방네 그 거-, 바닥은 내가 청소한다 이 마인드로 신고 다니실 수 있고요. 근데 진짜 너무 만족해요. 이거 왜냐면 진짜 포인트가 한 번에 딱 되고, 사실 이런 그레이한 애쉬빛의 색깔들이 어떤 색이랑도 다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래서 작-, 그 작년에 오사카 갔을 때 그 더 오픈 프로덕트 니트, 핑크색 니트랑 같이 매칭을 해줬었는데 어, 너무 이쁘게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애쉬빛 들어가 있는 컬러로 어, 구매를 저는 했고, 정말 잘 휘뚤마뚤 작년 한 해 잘 써서 올해도 이제 올 겨울 이제 시작됐잖아요. 눈도 오고 이제 크리스마스도 겨-, 곧 다가오는데 이제 그때 한번 신어보려고 이렇게 다시 한번 꺼냈습니다. 진짜 일 년 동안 짱 박혀 있었는데도 털이 하나도 안 빠지고 진짜 이거 다 이거 좀 잘 산 것 같아요. 다른 데서 사면 막 털도 막 지나다닐 때 같이 다 빠지고 좀 이렇게 털 관리도 안 돼서 안 이쁘고 한데, 얘는 털이 되게 굉장히 어, 이쁘게 잘 나 있고 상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이거 정말 잘 샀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애쉬 그 색깔이 막 갈색도 있었고 흰색, 회색 좀 되게 다양했었는데 저는 이 애쉬 컬러를 구매를 했습니다. 애쉬 그레이. 진짜 너무 이쁘게 잘 신고 있어요, 이것도. 그래서 이번 겨울 다음 주에 제가 제주도를 가는데 그때 한번 브이로그 가져오면서 신는 코디 룩북도 한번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이 헌터 부츠입니다. 이것도 제가 진짜 오랫동안 위시템이었는데 이번에 십일월에 블랙 프라이데이 행사를 진짜 세, 크게 했잖아요. 그래서 더블유 컨셉에서 거의 한 십사만 원, 십삼만 원대 판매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할인을 해서. 그래서 진짜 냅다 <laughs> 구매를 해버렸습니다. 진짜 이거 한 이십오만 원 정도 되나요? 이 롱 톨이 한 십칠만 원, 십팔만 원 정도 됐던 것 같고, 이 롱은 한 이십만 원대 중반으로 알고 있었는데 거의 십만 원 이상 저렴하게 구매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좀 착오가 있었는지 원래 제가 위시템으로 가지고 있었던 제품은 여기가 좀 이렇게 뚫려 있는 제품이었어요. 근데 이거는, 어, 그건 아니어서 좀 제가 샀던 거랑은 다른 버전의 그 톨, 그 롱부츠를 좀 구매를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이거 정말 만족하면서 신고 있습니다. 나름 그리고 무게감도 있어서 그 비가 올 때나 좀, 좀 뭐 눈이 있을 때 신발이 시-, 막 쉽게 벗겨질 것 같은 느낌은 하나도 없고요. 안에 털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좀 기모 버전으로 되어 있어서 겨울철이나 이제 좀 추운 날에 그 long knee socks 대신으로 신어도 되게 스타일리시하고 따뜻함을 둘 다 잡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앞에 로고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헌터 이 모던한데 되게 심플하고 근데 되게 미니멀한 느낌. 그래서 이거를 원래 너무 갖고 싶었는데 이번에 좀 저렴하게 좋은 기회에 구매를 할 수 있게 돼가지고 너무 행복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해서 지금 요즘 잘 신고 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정말 요즘 눈도 많이 오고 되게 겨, 비도 가끔씩 오잖아요. 그럴 때 한 번씩 신어주니까 양말도 젖지도 않고 방수가 아예 다 되도록 여기가 마감 처리가 아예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너무 이 부분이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당연하겠지만 <laughs> 그래서 이 장화 정말 처음 사보거든요. 저는 그 뭐 비 올 때도 항상 굽, 굽 높은 운동화를 신었지 이런 장화를 신진 않았었는데 장화를 신는 이유를 좀 알게 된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휘뚤마뚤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너무 잘 샀던 것, 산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신발 하울을 조금 여러분들과 다 같이 해봤는데요. 사실 제가 지금 구매한 신발이 한 가지가 더 있어요. 그 문부츠 화이트 컬러인데 이 제품. 근데 진짜 이게 너무 구하기가 힘든 거예요. 구하기도 힘들고 뭐 그 해외 배송으로 구매를 해도 계속 다 품절이라고 구매 취소가 되고 그 명품 해외 명품 직구 사이트를 봐도 아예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눈물을 머금고 <laughs> 슬퍼하고 있었는데 크림에서 딱 그 발견을 해버려가지고 조금 비싼 가격이긴 한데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크리스마스까지 올 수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 우선 왔으면 너무 좋겠고 일단은 그 문부츠까지 온다면 그 겨울 제주 룩북 영상에서 한번 더 신발들 같이 코디해서 어떻게 코디하면 좋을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편안한 밤 되세요.